우리는 지난 주일날 두아디라 교회 한 부분, 칭찬과 책망인데 칭찬 부분을 주로 우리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두아라, 두아디라 교회의 책망과 은혜, 두아디라 교회의 책망과 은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그렇게 큰 대단한 교회가 아닙니다. 초라하고 볼품없고 겉으로 내세울 때 내세울 만한 것이 별로 없는 그런 교회인데, 놀랍게도 다른 교회가 듣지 못한 주님으로부터 대단한 칭찬을 받은 교회가 두아디라 교회입니다. 주님께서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첫 마디가 뭐냐면 내가 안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엇을 하냐면 내 사업을 안다. 네가 내가 네 사업, 네가 한 사업을 내가 안다. 그런데 이게 뭐냐면 돈을 많이 벌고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그게 아니라 네 가지를 말하는데, 첫째는 내가 사랑하는 걸 안다. 이 사랑을 안다. 두 번째는 믿음을 안다. 그리고 섬김을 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내를 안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은 반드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랑은 오래가지도 못하고 그건 다 가짜입니다. 사랑이 가짜가 있을 수가 있나요? 그러나 세상에는 얼마든지 가짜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는 사랑이 있고 그 사랑을 입증할 만한 믿음이 있게 된 거예요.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무엇으로 보여줄 수 있냐면 섬김으로 보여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렇게 녹록한가? 녹록하지 않아요. 살다 보면 진짜 힘들고 고달픈 일들도 많습니다. 외로울 때도 있고 적막할 때도 있어요. 사실은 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힘들어요. 안 힘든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다 힘들죠. 그런데도 오늘 두아디라 교회는 인내를 하는데 한두 번 인내를 한 게 아니라 끝까지 인내한 교회예요. 그래서 처음보다 나중에 훨씬 더 좋다고 칭찬을 받은 교회가 어느 교회냐면 두아디라 교회라 이 말입니다.
날마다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가 있어 점점 점점 더 좋아지는 교회, 더 성숙해진 교회로 나무랄 데 없는 교회가 어느 교회인가? 두아디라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은 이런 교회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데 다른 교회를 보면 길어봤자 일곱 절, 뭐 서너 절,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두아디라 교회는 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 돼요. 그러니까 열두 구절이나 되는 아주 길게, 책망도 아주 길게 해요. 오늘 책망이 어디 나오냐면 이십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아, 이십삼 절까지 나오는데 우리 한번 같이 자막을 보면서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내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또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길어요, 책망하는 내용이. 도대체 이들이 무엇을 했단 말인가? 오늘 이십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니 자칭 선지자라 하는 이 여자 이세벨을 용납해서 주님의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 이렇게 말해 줍니다. 처음보다 사랑이 더하고 믿음이 더하고 섬김이 더하고 끝까지 인내한 이런 훌륭한 그런 교회. 그런데 어떻게 이런 교회에 이런 끔찍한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느냐 이 말입니다. 사랑이 진리에서 떠나는 순간 거짓과 악을 용납하는 그야말로 믿음의 토대가 무너지고 마는 거라 이 말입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이런 사람들에게 드러나는 거예요. 내가 회개할 기회를 주지만 회개를 하지 않는 거예요. 왜 회개를 않는 줄 아세요? 잘못한 게 없잖아. 나 괜찮은 사람으로 내가 받아주고 이렇게 싹 한 괜찮은 사람이잖아. 회개할 생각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지요. 책망하는 사람을 오히려 아휴, 쥐뿔도 모르는 것이 있고 저렇게 속이 터져, 좁아 터져갖고 무슨 놈 예수 믿는 사람이야? 오히려 거꾸로 반박하죠. 아니요. 오늘 두아디라 교회의 큰 실수는 착한 사람들의 똑같은 모습이에요.
여러분, 이세벨이라는 여인이 자기 남편을 얼마나 구워 삶았는지 하나님을 섬기하려 되는데 바알을 완전히 궁궐에다 다 놓는 거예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 전부 다 바알을 섬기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만나서 얘기하면 이 여인이 막 간드러지게 얘기하는 거예요. 막 싹 이론도 맞고 논리도 맞고 들어보니까 아주 그냥 딱 맞는 말 같이 들린다 이 말이죠. 그런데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내가 회개할 기회를 주었다. 내가 회개할 기회를 주었다. 이스라엘이 망한 이유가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갈라져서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망합니다. 남유다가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가고 망해요. 왜 망하죠? 죄 때문에 망하죠. 여러분, 죄 때문에 끌려가요? 물론 그렇죠. 근데 왜 죄 때문에 끌려가요? 잘 들어요. 한번 생각 여쭤볼게요. 여러분, 죄를 회개하기 전부터 우리는 어떤 사람들이죠? 죄인이죠. 주님이 그걸 알아요, 몰라요? 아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죄인인 걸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기회도 안 주고 에이 이거 잘됐다 이놈의 새끼들 쓸어버리고 그, 그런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신 일이 뭐냐면 끊임없이 회개할 것을 촉구하고 주의 종들을 보내요. 선지자들을 수없이 보냅니다. 계속 선지자를 보내요. 이사야 일 장에 보면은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고 진눈같이 붉을지라도 눈처럼 희어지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와요, 안 와요? 안 와요. 자기들이 잘났다고 그래요. 말라기를 보십시오. 은혜 받고 좋았을 때는 막 헌금을 얼마나 잘하는지 막 빳빳한 돈으로 정말 잘해서 그, 그 골라가지고 헌금하고 십일조를 따라 다 하는데 나중에 보면은 비로 먹은 거 하나님 앞에 되는 비로 먹은 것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엉망이죠, 엉망. 이스라엘 백성들이 망한 이유가 뭐냐면 죄 때문에 망한 게 아니라 죄를 회개하지 않아서 망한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줬는데도 불구하고 회개를 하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완악할 수가 있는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회개할 기회를 주고, 이 말은 죄를 짓고 배반하고 떠나고 그리고 못된 짓을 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어떤 분이냐면 돌아오라는 거예요. 간곡하게 요청하고 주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사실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거예요. 만약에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지 않고 사랑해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한 시간도 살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십이 절을 잘 보십시오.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회개하지 않는 두아디라 교회를 향해서 말합니다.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겠다. 이세벨은 말할 필요 없이 하나님께서 심판하지만 그 말을 듣고 더불어서 간음하고 행음한 사람들, 두아디라 교인도 주께서 큰 환난 가운데 던지겠다. 이 말은 진리에서 벗어나는 교회, 진리에서 벗어난 신자를 그냥 두지 않겠다. 여기 던져버리겠다. 회개하지 않으면. 이걸 거꾸로 말하면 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침상에 던진다 이 말은 어떤 의미냐면 침상은 잠자는 곳인데 이 침상은 어떤 침상이냐면 음행의 현장, 남녀가 뒹구는 음행의 현장, 그 침상이 음녀, 이 음녀를 던지겠다 이 말은 음행을 드러내어서 완전히 들통나게 만들어겠다. 그 정체를 만천하에 알리겠다. 주님의 교회를 계속 미혹받도록 주님은 결코 두지 않고 이 정체를 드러내서 그 부끄러운 것을 확 드러내겠다. 음행의 현장을, 현장을 폭로하겠다. 그 거짓된 뿌리, 실상을 드러내어 만천하에 그 정체를 분명히 알게 하겠다. 이 말이라, 이 말입니다. 이십삼 절을 보면은 깜짝 놀랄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십삼 절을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내가 사망으로 그랬죠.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사망이나 죽이리니라는 말은 똑같잖아요. 사망은 뭐예요? 죽음이죠. 죽음은 뭐예요? 끝낸 것이죠. 끝내. 끝을 내는 것을 말합니다. 끝, 끝났다. 이제 이 모든 것이 끝난 거예요. 끝난. 죽음, 꽃, 죽음, 끝. 그걸 말한다는 말이죠. 누구를 죽인다는 거예요? 그의 자녀를 죽인다. 그의 자녀가 누구예요? 행음에서 낳은 자녀예요. 근데 행음에서 낳은 자, 우리가 예수를 믿다가 다른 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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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교를 받아들이고 사이비 받아들이고 이단을 받아들이고 아니면 또 다른 엉뚱한 세속인 것을 받아들여서 낳은 것이 뭐예요? 낳은 게 뭐예요? 그의 산물이에요. 그전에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새벽 예배도 잘 나오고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다락방도 잘 참석하고 훈련도 받고 그러는데 딱 물드는 바람에 이건 버리고 먹어요. 여기서 만들어진 산물들, 이게 교회 안에 이렇게 있고 내 가정에 내 인생에 이렇게 있다 이 말이에요. 이걸 어떻게 쓸어버리겠다는 거예요. 이걸 죽여버리겠다. 이걸 다 없애버리겠다. 교회를 더럽히는 것, 이런 산물들을 하나님께서 싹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그것을 알게 된다. 뭐예요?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무슨 말이에요? 모든 교회가 안다는 거예요. 모든 교회가 뭘 알아요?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인가를. 어떤 분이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안 그런 척하고 아주 이렇게 그럴듯하게 이세벨이 교묘하게 사람들께 이렇게 이렇게 유혹을 하고 미혹을 해서 넘어지게 만드는데 사람들이 대부분이 모른다 이 말이죠. 근데 주님은 그걸 알아, 알아요. 알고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들통나게 하는 거예요. 이게 교묘하게 하는 걸 들통나게 하고 미혹하는 걸 들통나게 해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그런 자, 그런 산물들을 싹 죽여버리겠다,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하냐? 교회가. 아하, 우리 주님은 어떤 미혹하는 자들 교묘하게 속임수를 쓰기고 아닌 것처럼 슬쩍 해서 같이 이렇게 어울리는데 시간이 드러나면 저게 가짜라는 것을 드러내게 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우리 주님이라는 사실이에요. 아름다운 것 같은데 그래서 사람을 딱 흔히 현혹하는데 주님 어떤 분이에요? 두아디라 교회에 말할 때 주님이 두 가지를 말해요. 나는 불꽃 같은 눈을 가졌다. 속일 수 없는 그 주님. 그 다음에 발이 빛난 주석과 같다 그랬어요. 그 주님께서 교회에 그 거짓된 것을 들통나게 만드는, 그래서 모든 교회가 아, 하나님 앞에는 거짓말 못해, 진실이야 해. 이게 다 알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주님은 사람의 심장과 폐부를 꿰뚫어 보시는, 그 어떤 것도 숨길 수 없고 반드시 드러내시는 그런 주님이십니다.
여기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준다는 말은 주님은 살펴보시기만 하시는 게 아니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승천하신 주님은 팔짱 끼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셔서 딱 있는 그, 그분이 아니라 성령을 보내서 여전히 교회를 깨끗하게 하시고 그리고 교회를 교회답게 이뤄가시고 신자를 신자답게 다듬어 가시고 완성품으로 만들어 가신 분이 누구인가? 우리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십사 절을 잘 보시면 이게 반전이에요. 이게 이제부터 아, 이게 은혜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십사 절 같이 읽죠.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참 어렵지요. 예, 이게 두아디라에 남아있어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아, 참 어려워요. 그죠? 근데 쉬워요. 어떤 의미냐면 두아디라에 여전히 그런 상태에 이세벨이 들어와서 유혹하고 그래서 넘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데 그 교회를 떠나지 않고 여전히 그 자리에 있는 성도들, 두아디라 교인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이세벨의 교훈을 받지 않아. 그래서 사탄의 깊은 걸 몰라. 그게 무슨 말인지 듣지도 않고 따르지도 않았으니까 아예 그걸 단절했으니까 모른다 이 말이죠. 그런 사람들 너희에게 말한다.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다. 너희들에게 더 이상 지울 것이 없어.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같이 읽어봐요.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아라. 무슨 말이에요? 지울 게 없어. 다만 너에게 있는 것, 너에게 있는 게 뭐예요? 네 가지. 첫째 뭐예요? 사랑. 두 번째 믿음. 세 번째 섬김. 네 번째 인내. 인내, 이 네 가지 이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아라. 너희들 잘 살고 있어. 정말 훌륭해. 잘 보세요. 여러분, 예수 믿는 교회의 정체성, 이걸 드러낼 수 있는 게 뭐예요? 보여줄 수 있는 게 뭐예요? 사랑 아니요? 교회가 사랑이 하잖아요. 그리고 믿음 아니요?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으로 역사하는 믿음, 아니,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 아니요? 그잖아요. 그 다음 이걸 증명하는 게 뭐예요? 섬김이잖아요. 근데 이걸 한두 번에 아니면 끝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내잖아요. 여러분, 목사에게서 뭘 봐야 해요? 아유, 한 십 년은 진짜 목사다운데 그 뒤부터는 깡패 같아. 이건 가짜죠. 장로 볼 때도 마찬가지죠. 아유, 정말 처음에는 정말 예수 잘 믿는 것 같으면 나중에 보니까 돈밖에 모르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잖아요. 아니요. 두아디라 교회에 미혹받은 자들이 있지만 놀랍게도 거기에 무관한 두아디라 교회 정말 예수를 잘 믿고 여전히 네 가지를 그대로 갖고 성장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들에게 짐을 줄 것이 없다. 교회가 끊임없이 추구하고 가지고 있어야 되고 매치할 것, 끊임없이 성장해야 할 것이 뭐냐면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그리고 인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은 교회가 성장하기를 원하고 성도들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작년의 믿음이 금년의 믿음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금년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랫동안 예수를 믿고 나이가 들어서 연조가 깊으면 깊은 만큼 신앙이 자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육 절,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인데 먼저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깨, 질그릇 깨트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이기는 자는 한 번, 두 번 이기는 거예요? 끝까지 이기는 자요? 끝까지 이기는 자. 끝까지 이기고 끝까지 내 일을 지킨다. 그런데 이게 아주 기가 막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주, 저, 저 성경을 보면 동그라미 칠 게 있어요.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 거기다 동그라미죠. 내 일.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그랬어요. 내 일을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니 내 말, 내 교훈을 지키는 그에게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내 일이라고 해서 내 일. 내 일이 뭐요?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내 일이 뭐요? 두아디라 교회에 주님께서 하신 일, 그게 뭐냐면 교회답게 하는 게 뭐예요? 사랑, 믿음, 섬김, 인내를 주께서 그 교회에 이루신 거예요. 그걸 교회가 어떻게 꽉 붙잡고 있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은 뭐요? 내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 주님께서 하신 일을 꼭 붙잡고 나가는 이게 신앙이라 이 말이죠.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주님의 일을 붙들고 그걸 가지고 끝까지 살아가는 게 신앙이에요. 이들에게 뭐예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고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을 깨뜨려 퍽퍽 하는, 여러분 철장으로 질그릇 깨뜨리면 박살나잖아요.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난다 이 말이죠. 나도 내 아버지께 받았다. 잘 들으세요. 무슨 말이냐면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야, 사랑을, 믿음을, 섬김을, 인내를 꾸준히 가는 자에게는 어떤 은혜를 주시는가? 어떤 은혜냐면 그걸 지키는 자를 주께서 거룩하게 하셔요. 변화시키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이 있는 곳, 가정, 거기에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직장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어떻게? 그 말씀을 지키고 그걸 주께서 하신 일을 잘 지켜나갔더니 누가 역사하시나요? 주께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직장이 변한 거예요. 만나는 사람들이 변하는 거예요. 나를 만난 사람이 어느 날 살그머니 변해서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되고 복음으로 이 온 천지 만물이 어떻게 복음화가 되는 거라 이 말이죠. 이런 엄청난 일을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것이죠. 예수를 잘 믿는 그 한 사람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주고 변화를 시켜서 그렇게 강팍한 사람들이 퍽퍽 무너지면서 예수 믿고 돌아오는 이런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님, 그 주님처럼 우리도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우리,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주시는 복이, 그 은혜가 뭔가? 이십구 절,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무슨 말이에요? 여기 새벽별이라 이 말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육 절에 보면 나는 광명한 새벽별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주님 자신이 광명한 새벽별이에요. 여기 새벽별을 주린다, 주신다는 말은 주님의, 주님 자신의 영광을 주신다는 거예요. 주님을 선물로 주시는데 주님 자신의 영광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 그렇게 주께서 하신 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잘 끝까지 지킨 그들에게는 주님의 영광에 함께 참여하게 되고 주님 자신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교회가 세상에 아무리 말세로 요동을 치고 세상의 물결이 그렇게 세다 할지라도 그것에 흔들리지 않고 교회가 가지고 있어야 할, 신자들이 가지고 있어야 할 사랑, 믿음, 섬김, 인내, 이걸 끝까지 지켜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게 되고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고 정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그래서 만국을 다스리는 이런 놀라운 일들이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